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미국이, 그 세계 최강 미국이 돈이 없거나 능력이 안 돼서 자기네 군함을 한국에 맡기는 시대가 왔다. 만약 그렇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분석에서는요, 바로 이 충격적인 현실이 어떻게 우리나라 조선업에 어마어마한 금융 기회를 가져다주고 있는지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그냥 던지는 질문이 아니에요. 지금 미 해군이랑 우리나라 조선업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정말 거대한 변화의 본질을 꿰뚫는 질문이거든요. 도대체 왜 세계 최강이라는 해군이 자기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걸까요? 자, 이 엄청난 기회의 배경에는요, 세계 최강 미 해군이 감추고 싶어하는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주 심각한 함선 부족 문제죠. 이게 어느 정도인지 구체적인 숫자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자, 그래프 보시면 바로 나오죠. 미 해군의 목표 함정 수가 무려 삼백오십오 척인데 현실은 어떠냐? 이백구십여 척에 불과합니다. 이 육십오 척이라는 어마어마한 격차, 바로 이게 미국이 한국을 찾을 수밖에 없는 아주 근본적인 이유인 겁니다. 자기네 조선소 역량만으로는 이 갭을 도저히 따라잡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게 단순히 아, 배가 모자르니까 한국에 좀 만들어 달라고 해야겠다, 이런 단순한 하도급 계약이 절대 아닙니다. 이건요, 점점 더 치열해지는 미중 패권 경쟁 속에서 미국이 한국을 자기들의 핵심 국방 공급망에 공식적으로 편입시키는 아주 아주 전략적인 움직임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 조선업이 아시아태평양 안보의 최전선에 서게 된다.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기회 속에서 진짜 돈이 되는 건 뭘까요? 그냥 새 함선을 만들어주는 걸까요? 에이, 아닙니다. 진짜 돈, 진짜 캐시카우는요, 한 번 만든 배를 평생 관리해주는 데 있습니다. 바로 MRO, 그러니까 유지, 보수, 정비 사업을 말하는 건데요. 생각해보세요. 군함 한 척의 수명이 수십 년이에요. 새 배를 딱 한 번 파는 것보다 그 배가 퇴역할 때까지 꾸준히 수리하고 관리해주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또 시장도 훨씬 크다는 얘기죠. 이 기회의 핵심 열쇠가 바로 이 엠알오에 있습니다. 그럼 이 시장 규모가 얼마나 되느냐? 와, 이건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연간 팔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거의 십조 원에 달하는 시장이 매년 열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조선업이 지금 노리고 있는 새로운 황금어장의 규모입니다. 이걸 좀 더 쉽게 비유를 해볼게요. 새로운 배를 만드는 건 언제 대박이 터질지 모르는 위험 부담이 큰 금광채굴 같아요. 하지만 엠알오는 뭐냐? 그 금광으로 들어가는 길목을 딱 지키고 앉아서 꾸준하게 그리고 아주 높은 수익으로 통행료를 받는 톨게이트 사업 같은 거죠. 뭐가 더 안정적이겠어요? 답은 뻔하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이건 단순히 배를 한 번 파는 단발성 계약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미 해군의 평생 수리권을 획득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앞으로 수십 년간 마르지 않는 현금 흐름, 진짜 캐시카우를 확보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 그럼 이 십조 원짜리 캐시카우를 차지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조선업계의 두 거인이죠. 에이치디현대와 한화오션의 격돌이 시작됐습니다. 이 두 회사는 과연 어떤 다른 전략으로 이 기회에 접근하고 있을까요?
자, 표를 보시면 두 회사의 전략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에이치디현대는 안정적인 MRO 사업 자체에 집중하는 반면에 한화오션은 이걸 발판으로 삼아서 더 큰 꿈을 꾸고 있어요. 바로 고부가가치 특수선 시장이죠. 하나씩 좀 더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에이치디현대의 전략은 키워드가 안정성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톨게이트 사업처럼 경기 변동 없이 수십 년간 확실한 현금 흐름을 확보하겠다, 이런 계산인 거죠. 굉장히 안정적인 접근법이에요.
반면에 한화오션의 키워드는 폭발적인 성장입니다. 엠알오를 일단 발판으로 삼아서 궁극적으로는 잠수함 같은 아주 비싼 고부가가치 특수선 시장을 장악하겠다, 이런 야심찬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거죠. 안정성보다는 미래의 더 큰 성장에 베팅을 하는 겁니다. 안정성의 에이치디현대냐, 성장성의 한화오션이냐. 자, 그럼 이걸 보고 계신 투자자분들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거겠죠. 그래서 이게 대체 언제 돈이 되는데? 이제 구체적인 투자 로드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꼭 주목하셔야 합니다. 작년 십이월 기억나시죠? 이때 엠에이에스지에이에 대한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면서 주가가 먼저 한번 크게 움직였어요. 하지만 진짜 돈이 실적으로 찍히기 시작하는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그때까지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은 이 거대한 계약이 현실이 되어가는 아주 중요한 과정의 시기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이천이십육 년까지 우리는 뭘 계속 지켜봐야 할까요? 바로 이 세 가지 핵심 체크 포인트입니다. 첫째, 미 의회에서 관련 법안이 통과되는지. 둘째, 엠에스지에이 프로젝트의 구체적인 사업 계획, 즉 알에프피가 발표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기업들과 미국 방산기업 사이에 공식적인 파트너십이 발표되는지. 이 세 가지 이벤트가 바로 이 기대감을 현실로 바꿔주는 핵심 열쇠가 될 겁니다.
자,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미 해군의 핵심 정비사가 되어가고 있는 대한민국, 안정적인 수익을 택한 에이치디현대와 폭발적인 성장을 꿈꾸는 한화오션. 이 긴 게임의 최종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